요즘 소비자들 그냥 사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좋은 거? 그딴 건 취향이 아니죠. 요즘은 디깅 소비의 시대입니다. 디깅 소비, 말 그대로 파고드는 소비예요. 누군가는 80년대 한국 시티팝 앨범 중에서도 초판만 수집하고, 누군가는 90년대라면 포장지를 모으고, 또 누군가는 해외 드라마 시즌 2에 나온 주인공의 손목시계를 찾기 위해 중고앱을 digging합니다. 이쯤 되면 소비가 아니라 탐험이죠. 이게 단순한 수집욕이냐? 아니에요. 이건 나만의 우물 파기입니다. 나만 아는 맛, 나만 아는 감성, 나만 아는 레퍼런스. 그걸 찾아가는 과정에서 얻는 자기만족이 핵심이거든요. 첫째, 요즘 MZ세대는 다수를 위한 취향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유행, 그거 내가 알기 전에 이미 끝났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젠 희귀한 것, 맥락이 있는 것, 내가 사랑할 이유가 있는 것에 마음을 씁니다. 예를 들면 나는 김현철 2집 초판만 모아 같은 거요. 둘째, 기업들도 이런 흐름을 읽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에드유어처럼 취향 맞춤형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가 대표적이죠. 제품을 팔기 전에 먼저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그리고 그 사람의 취향을 컨셉형, 관계형, 수집형으로 나눠 맞춤 전략을 짜죠. 이건 마케팅이 아니라 거의 연애예요. 셋째, 이 트렌드는 앞으로 더 깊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더 이상 많이 가진 사람보다 잘나는 사람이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전엔 부자들이 와인 창고를 자랑했다면 요즘엔 디깅러들이 나 이 와인, 이 밭, 이 시계 겉만 마셔 라고 얘기하죠. 앞으로는 상품이 아니라 맥락이 팔리는 시대입니다. 브랜드도 결국 이야기 싸움이에요. 당신의 제품이 누구의 마음속 기억을 자극하느냐, 그게 관건이죠. 요약하자면 요즘 소비는 자랑이 아니라 자기소개입니다. 그래서 디깅 소비는 유행이 아니라 방향이에요. 혹시 여러분도 digging 중인 무언가 있으신가요? 혹시 김현철 2집 초판 모으고 있다면 연락주세요. 우리 친구합시다.